싫어. 난 궁금한 건 못 참는 성격이거든. 난 지금 내 집에 들어온 그리고 내 마지막 소설의 집필을 도와줄 강인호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아야겠어. 설마 과도한 요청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
아니요. 아니죠.
좋아. 자, 그럼 자네 동생 얘기부터 시작해볼까?
아, 네. 아, 그게 그러니까 저랑 동생은 세상에 둘뿐이에요. 의지할 곳은 서로밖에 없었죠. 아시겠지만 어린애 둘이 경성에서 살아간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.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전 야학에서 글을 배우게 됐어요. 아, 그리고 그 무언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기 시작했죠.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는지, 시간이 어디로 지나가는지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읽고 쓰고 읽고 쓰고 다시 쓰고 고쳐 쓰고, 선생님 말대로 재능이 있었는지 글을 쓴다는 건 뭐랄까 굉장히 재밌었어요.
내 말이 맞다니까? 어디 한번 두고 보라고.
내가 만드는 세상, 내가 만드는 세상, 세상 어디에도 없는 나의 이야기.
1945년 10월 23일, 인호는 나에게 그럴듯한 거짓말을 시작했다. 난 그런 인호를 단 한순간도 놓치지 않으려는 듯 주의를 기울였다. 늘 그렇듯이 거짓말 뒤엔 진실이 숨겨져 있다는 걸 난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.
근데 이 책의 이야기를 만난 후에 제 모든 게 바뀌었어요. 맞아. 기억나요. 제 글에 의미를 잃던 날이었죠. 그날 밤도 눈이 내렸죠. 밤은 깊어 달이 오르고 소리 없이 내린 눈이 세상 덮어도 아무것도 모르고 그날도 밤새 책을 넘겼죠.
나 역시 그날을 기억해냈다. 하얀 눈이 내리던 밤, 단 한 글자도 쓰지 못하던 날. 무언가 빈 곳을 채우기 위해 난 밤을 걷기 시작했다.
그날 밤 한 장 두
그날 밤 한 발 한 발
책을 넘길 때마다 눈물이 난다.
눈을 뚫고 걷는다. 아무 이유도 없다. 오로지 내 이야기를 위해 한 사람을 뒤따라간다. 그때 어떤 험상궂은 사내를 만나 물건을 주고받는다. 난 단번에 알았다. 아편.
그날 밤 두근두근
그날 밤 두근두근
요동치는 내 심장 부서져 내리는 나의 세상 아름다운 눈이 붉은 먹물 같았고 빌어먹을 나의 그는 가슴에 새긴다.
살아나는 그날은 내겐
소복소복 쌓여만 가는 잔인한 불 여전히 그날 밤 눈이 생각나. 재밌는 건 그때 제 동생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이에요. 근데 괜찮아요, 선생님. 제가 제 힘으로 구할 테니까요.